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커피 한잔 할까요? 김명선입니다. 어, 오늘은 왠지 어, 봉사라는 말이 그냥 떠오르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음, 오늘 그 만나뵐 그 두 분이 이 봉사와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그 두 분을 만나면서 이야기도 나눠보고 앞으로 좀 봉사를 좀 이렇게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이 프로그램도 어떻게 제가 또 희생을 해야지 잘 되는지 배워도 보고 얼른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커피를 사러 가야 되는데 어, 커피를 사러 가면 될까요? 어디로 저기 예, 여기 소가 있고 여기 지금 커피 커피숍이 안 보이는데 아, 여, 뒤, 뒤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커피 네, 저 이모 저 이모 주모 저 문 닫았는데 네. 어디로 가면 되죠? 어디 어딘 거야? 나 또 낚인 거야? 어디 어디야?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 또 왔습니다. 저 기억나시죠, 어머니? 어떻게 어머니 그 지난주 그 뵀었는데 큰 뭐 다른 이슈 없으셨죠?
네, 덕분에.
별일 없으셨죠?
네, 덕분에 무사히.
네. 명선이가 오고 나서 저기 좀 손님이 많아졌다는 소문이 있던데.
네네네.
어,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왜 제 사인을 안 받아가시는 건지 궁금해요. 네.
아, 그래요? 건강하시고 더 예뻐지세요.
네, 알겠습니다. 해피 추석. 안녕히 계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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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초 있다 들어갈게요.
네. <laughs> 아.
네.
<laughs>
까꿍! 안녕하세요. 혹시 저기 커피 한 잔 하실래요?
네, 좋습니다.
커피 한 잔 할까요?
네, 좋습니다.
아우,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명선이가 네, 커피를 어, 또 직접 탄 건 아니고요.
환영합니다.
돈 주고 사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네, 커피 셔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어, 아이스 누가 주문하셨죠? 어, 우리 또 여기, 아, 직접 제가 이렇게 무릎을 꿇고 우리 의원님께, 네, 우리 그리고 또 우리 어, 따뜻한 연한 아메리카노, 네, 여기 네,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함께 저와 함께 커피 한 잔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자, 앉아서 얘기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두 분을 제가 낱낱이 파헤치러 왔는데 어떻게 어, 커피 한 잔 드시고 좀 파헤쳐도 괜찮을까요?
네.
네, 좋습니다.
어, 뭔가 자신 있는 모습. 그리고 약간 지금 우리 저기 두, 저는 그냥 언니라고 합니다. 의원님이랑 따로 안 해요. 언니, 두 언니들이 약간 이렇게 의상을 맞추신 것처럼 약간 까만 정장에 오늘따라 저 배지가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빛나 보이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저도 약간 검정 정장이 집에 있거든요.
네.
그걸 준비할 걸 그랬나 봐요.
네.
그리고 거기다가 걸스카우트 배지가 있는데 집에 그걸 달고 나올 걸 그랬나 봐요.
아. 아.
아무튼 두, 우리 두 분 우선은 우리 카메라에 시청자분들께 어, 인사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국민의힘 비례대표 김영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 연수구의회 의원 정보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춘향해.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저요?
네, 자 시작! 자, 시작!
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밝은 미소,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 저 제가 또 웃을 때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어머나.
<laughs> 그래서 어, 또 저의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듯합니다. 그리고 남을 배려하는 언행, 마음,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면은 상대를 쉽게 행복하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 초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말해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들 많이 웃겨드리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아, 웃겨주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그럼 우리 또 영임 의원님도 네.
<laughs>
자, 누군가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삼십 초로 이제 좀 생각 정리를 하셨을 거라 믿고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저는 짤막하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정보현 의원, 의원께서도 저하고 중복된 얘기도 많이 하셨고, 저는 이웃과 함께 정을 나누기, 배려하기, 상대방 보고 마주보고 미소 짓기, 그리고 위트하게 유머스럽게 또 자주 해주시잖아요.
네. 네.
그렇게 할 것 같, 하면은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김영임 의원님께서 대한노인회 연수구지부 사무국장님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또 기부랑 연관된 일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데 어떻게 또 이런 일을 하시게 되셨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한 세 번의 뇌출혈을 당하셨어요. 그래서 지금도 투병 중이시기도 하고요.
어머나, 예.
근데 어느 날 제가 그 민요를 조금 해요. 민요를 해서 그 어머니를 조금 밝게 좀 해드리고자 노래를 좀 불러드렸는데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박수를 치시면서 같이 좀 흥을 더, 돋우셔서 얘기를 하, 좀 노래를 같이 하셨는데 지금 언어 상태가 조금 부정확하게 서-, 하셔가지고 발음이 정확치가 않아요.
어, 예.
그래서 그렇게 어머니가 즐겁게 하는 것을 좀 보고 거기에 맞춰서 그런 계기가 돼서 요양원에도 가서 좀 봉사, 재능 기부 봉사를 조금 했어요.
네.
재능 기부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대한노인회와 자연스럽게 그렇게 인연이 되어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럼 지금도 이제 계속 이렇게 봉사도 하시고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그 제가 대한노인회에서 한 구 년간 일을 했는데요. 그 기간 중에는 이제 바쁘니까 봉사활동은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제 민요 계속 배워서 그걸로 이제 추후에 나갈 예정이에요.
아, 정말 실례가 안 된다면 민요 한 소절을 한번 들을 수 있을까요?
네네. 경기 십이 작가라고 제가 그거 한 소절 불러드릴까요?
예. 네네.
주무시면 안 됩니다.
네, 알, 네, 알겠습니다. 눈 크게 뜨고, 네.
저, 네.
쫑긋해서 듣겠습니다.
춘향의 거동 파라 호인 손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아니, 진짜 어머님께서 같이 이렇게 춤을 안 출 수가 없겠. 저도 방금 이렇게 와, 바로 나오더라고요. 너무, 너무 멋진데, 아니, 이렇게 못하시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얼굴도 예쁘시고, 민요도 자- 잘하시고, 또 이렇게 또 의원님도 이렇게 되시고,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정보현 의원님, 네. 또 이렇게 그 프로필을 보니까요. 대한적십자사 인천본부 사랑지역에 알씨와이에서 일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 도시뿐, 어, 도시 문제뿐만 아니라 대학생위원회라고 해서 다양한 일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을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어, 제가 봉사활동을 하게 된 거는 기본적으로 사회적 약자나 취약계층에 제가 그분들께 도움드리는 것에 관심이 많아요. 음. 그래가지고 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활동을 했고, 어, 주로 칼국수나 빵 같은 거를 직접 만들어서 어, 독거노인 같은 그런 취약계층 분들께 직접 배달까지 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근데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런 재료, 그 빵이나 칼국수를 만드는데도 재료가 들잖아요.
네.
또 재료비도 들고, 그래서 성인이 되고 나서는 좀 어느 정도 능력이 되다 보니까 그런 재료비를 후원하는 후원 지도자로서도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또 말씀해주신 뭐 도시 문제 연구나 뭐 대학생위원회 활동은 저희 당내에서 활동을 하는 건데, 이런 활동을 하는 것도 사실 큰 맥락에서는 제가 가진 재능을 바탕으로 어, 사회에 조금 환원하고 사회 문제 해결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저변이 깔려 있어서 어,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네, 그런, 그런 제가 어, 가진 지식과 그런 걸 바탕으로 또 사회 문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저도 헌혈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헌혈을 지금 구십일 회 했습니다. 구십일 번을 했는데 그 헌혈의 집에 가면은 알씨와이라고 해서 막 사진이랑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봤었어요.
네.
그래서 와, 되게, 음, 되게 대단하다. 저는 사실은 뭐 크게 막 뭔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먼저 안 들었거든요, 선뜻. 근데 그냥 보면서 와, 대단하다. 하지만 저는 이제 헌혈을 하니까 이것도 봉사니까 항상 그 기부증을 항상 기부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되게, 어, 되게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그분이 여기 계셨네요.
어. 아, <laughs> 아닙니다.
아무튼 네, 너무 대단하시고, 네, 훌륭하십니다.
아니, 봉사활동을 하면은 제 마음이 따뜻해져요.
네.
네, 힘든 것보다 그냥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저를 좀 마음을, 가슴을 뜨겁게 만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모르겠어요. 옛날부터, 어릴 때부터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서 봉사활동을 이거 말고도 좀 다양하게 많이 했어요. 또 제가 바이올린도 옛날부터 레슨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네. 어머나, 예. 아니, 지금 민요대 바이올린 나왔거든요. 질 수 없잖아요. 우리 김, 김영임 의원님 또 혹시 악기를 다루실 수 있나요?
피아노를 잘 칩니다.
피아노를 또 잘 친다고 하죠. 자, 지금 지난번에도 의원님 두 분께서 나는 저기 볼링을 했고 나는 골프를 했다. 약간 대결구도 갔거든요.
아,
자, 피아노 나왔고요. 또 혹시 또 다른 또의 예술 장르도 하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아, <laughs> 아, 지금 노래를 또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 노래 또 빠질 수 없고.
<laughs> 네.
어, 예, 지금 굉장히 또
제가
저는 장구를 잘 칩니다.
어, 장구까지 나왔어요.
아,
김영임 의원님, 네. 지지하고 장구.
네.
장구의 피아노에 민요.
음,
네. 우리 지금, 어, 정부 의원 살짝 좀 이제, 살짝 작아지셨는데요.
네. 아,
네, 우리 그럼 여기서 김영임 의원님 승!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이렇게 민요도 하셔가지고
<laughs> 네, 네,
네, 네,
승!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
네, 이렇게.
<laughs> 부끄럽네요.
전문적으로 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좀 아마추어적으로 합창단에서 소프라노를 하고
<laughs>
어, 소프라노 나왔고요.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네, 아니, <laughs> 그래서
네.
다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어떻게 뭐 비교해 볼 수가 없네요.
<laughs>
아, 네.
<laughs>
아, 두 분 다 정말로 끼도 많으시고, 이렇게 잘하시는 것도 많으시고, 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 무엇보다요, 저는 두 의원님께서 그 구의원이 되겠다는 생각을 언제부터 하셨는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네, 우리.
네. 음, 저는 그 버킷리스트를 적어놓은 그 미래 노트라고 있어요.
네, 미래노트.
네, 미래 노트가 있는데 제가 대한노인회에 입사하고 나서 그걸 작성을 한 건데요.
네.
그때가 제가 마흔아홉에 들어갔어요. 입사를 했거든요.
네.
입사를 했는데 그 미래 노트에 어, 내가 언제 몇 세 때 뭐를 하고 뭘 하고 이걸 작성을 해놓은 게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구체적으로 적어놓기는 오십칠 세에 구혼이 되겠다. 그걸 작성을 해놓긴 해놨는데 그건 조금 맞아 떨어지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또 그 구혼이라는 그게 한 사 년 전부터 제가 복지 쪽을 어, 다니다 보니까 그 예산 편성에 그 어려움이 많아요.
와.
왜냐하면 복-, 그 대한노인이라는 그 보조금을 받고 지원을 받고 그걸 운영을 해야 되는 그런 단체였는데요. 예산 편성에 너무 어려움을 겪다 보니까 아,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구원이 되면은 예산 편-, 편성이 그 복지적으로 조금 더 여유롭게 할 수 있게끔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제가 그런 미래노트를 적어놓은 게 있어서 그게 조금 유효했다고 생각됩니다.
네. 자, 우리 또 정보현 의원님은요, 어떻게 해서 또 이렇게 구의원을 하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음. 아까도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좀 사회적으로 어려우신 분들한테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언젠가는 제가 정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정치외교학과로 대학을 진학했고, 네, 그래가지고 어, 좀 직접 나서서 뭔가 한번 일을 해봐야겠다. 대학에서 학문적으로 배우는 것과 실질적으로 밖에 나가서 일을 하는 거는 사-, 큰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연한 기회로 박찬대 의원 국회의원실에 어, 입법보조원으로 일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지역에서도 활동하고 미에 서울 국회에서도 활동을 했는데, 지역에서 활동할 때 우리 시구의원 분들께서 어, 지역사회를 위해 봉사하시는 모습을 많이 봤는데, 그런 모습을 보다 보니까 아, 이분들처럼 되면은 진짜 우리 지역 주민들께 어, 조금 더 봉사할 수 있는 범위가 확대되고 또 정책적으로 직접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정치인의 관심을 더욱더 갖게 되었고 또 기회가 잘 맞아떨어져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제가 사실은 두 분을 좀 공부를 해서 왔는데 또 이렇게 그 정치외교학과 일칠학번이시죠?
네.
아니, 제가 공팔이면 좀 잠깐만요. 저도 지금 나름대로 어리다고 생각했는데 혹시 몇, 몇 학번이시죠?
공팔 학번이세요?
전 팔 호 학번입니다.
팔오 학번, 팔오공팔 일칠. 와, 와우, 네.
일팔 학번 아니셨어요?
아닙니다.
<laughs>
공팔 학번인데, 아니 정말 제가 또 공부를 하고 왔는데 또 미래노트가 있으셔서 오십구 세 때 난 구의원이 되겠다.
오십칠 세.
오십칠 세 때 되겠다 이렇게 쓰셨고, 네. 또 이제 또 정치외교학과를 하-, 다니시면서, 아니 사실 되게 어린 지금 나이에 이렇게 어, 나오셨잖아요.
음. 네.
사실 지금 이제 스물 몇 살이시죠?
다섯 살입니다.
지금 한창 사실 놀 때거든요. 제가 참 그때 한창 클럽 다니고 막 이렇게, 이렇게 춤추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어, 너무 지금 저랑 다른 길을 또 걷고 계시고 너무 대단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두 분 다 후회 안 하시죠?
음. 네, 후회 안 합니다.
네, 후회 안 합니다.
어, 네, 아우, 좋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혹시 어, 나에게 어떤 문제가 들이닥쳤을 때 좀 그런 문제를 극복하거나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조금 고민도 좀 해보고 여러 가지 문제점 파악을 하는데 그래도 스트레스는 안 받아야 되니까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로서 풉니다.
아, 만약에 좀 이렇게 뭔가 스트레스나 문제가 잘 안 풀리거나 좀 약간 뭔가 해결이 잘 안 될 때 노래를 부르면서 잘 해결되라 뭐 이렇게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어, 어 장구도 스트레스 풀 때 아 이렇게 치면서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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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장구도 아주 신나게 칩니다. <laughs> 네네. 네.
어, 저도 집에 사, 장구 사야겠어요. 저 스트레스 받을 때 전 뛰면서 풀, 풀거든요.
네. 엄청 좋습니다.
뛰면서 아 소리 질러.
아주 그게 엄청 좋습니다.
어.
예, 어, 장구 괜찮은데요.
<laughs>
스트레스 풀릴 것 같은데요.
네.
우리 또 정보현 의원님 혹시 어떻게 좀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우리 김 의원님과 너무 비슷한데, 네,
네. 어, 진짜요?
아.
공통점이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예.
예. 그 저도 좀 친한 그리고 좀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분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편이에요.
어, 예.
그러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해결 방안을 찾으면은 그대로 행하지만 또 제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들도 많잖아요, 문제가. 그럴 때는 그냥 순리에 맡기는 편입니다. 네.
와, 순리에 맡긴다고요?
예, 그래서 뭐 굳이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아.
제가 바꿀 수 없는 상황이라면.
예.
그래서 예, 그래도 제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좀 잊어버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도 스트레스가 막 생기잖아요, 막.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어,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제가 노래, 저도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예, 제가 대학생 때는 진짜 주 오 일째로 코인 노래방에서 <laughs> 막 살다시피 했어요.
노래방 가서 조금 노래 부르시고. 코노, 예.
네, 코노 가서 한번 또 지르고 나면은 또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예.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boy.
자, 앞으로 이제 우리 연수구를 위해서 어, 남은 계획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진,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지난달에 국악 자격 이수 시험 그게 시험을 봤어요.
네. 네네.
그게 십이월 달에 이제 합격자 발표 나면은 그걸로 이제 재능 기부를 하고 싶어요. 그 문화예술 쪽에 그 접할 수 없는 그런 사각지대가 있어요. 어려우신데, 거동이 불편하신데 시설 같은데 그런 쪽으로 어, 불러, 저를 불러주시면 어딘든지 다닐 생각입니다.
아, 저도 그럼 같이 트램폴린 들고 갈 테니까요.
아,
국악과 점핑의 만남.
네.
네, 이렇게 아리랑에 맞춰서 점프 점프 네, 한번
<laughs> 콜라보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재밌겠다.
추진해봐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또 정보현 의원님께서는 앞으로의 좀 계획이 있다면요?
네. 어, 제가 청년 세대이다 보니까 좀 청년 문제에도 관심이 많아요. 청년 문제에만 관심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우리 의회 청년 의원으로서 연수구의 청년들의 어, 어떤 조금 대변인 역할도 어느 정도는 해야 될 것 같다고 싶었어요.
네.
음. 또 우리 연수구 청년들에게 어, 본인이 나고 자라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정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제가 또 갖고 있는 가장 큰 목표이기도 해요. 실제로 우리 연수구청에서 이천이십 년도에 청년 실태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네.
그때 우리 연수구 청년들이 가장 심각하고 어렵게 생각하는 고민이 청년 일자리 문제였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해결하고 해소하는 데 앞장서고 싶고요. 네, 그렇게 여기서 먹고 어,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면은 우리 유능한 연수구 청년 인재들이 밖으로 외부로 유출되는 일도 별로 없을 거고 또 우리 지역적 차원에서도 아주 좋은, 좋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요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네. 네, 맞아요. 사실은 뭐 잘 먹고 잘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진짜.
네.
예, 정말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또 청년 일자리도 어, 화이팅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우리 어, 또 구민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우리 카메라 보면서 한번 마지막 어필의 시간. 네.
어, 비례대표는 그 지역구가 없는 관계로 전체를 다 아울러야 되는데 그 의정 활동을 하지 않는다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입견을 조금 더 깨고 싶어서 더 많은 의정 활동을 하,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 어, 국민들께서 많은 조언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연수구민 여러분, 연수구의원 정보현입니다. 네, 제가 어, 중단 없는 연수 발전을 위해서 정치에 입문한 그 초심을 항상 되뇌이면서 의정활동하겠고요. 또 귀를 크게 열고 어, 국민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 원하시는 거 아주 경청해서 잘 듣겠습니다. 또 어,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국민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거 정책적으로 잘 실현시킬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겸손한 자세로 어, 국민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또 부지런히 지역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한 잔 할까요?
할까요?
우리 같이 마셔요.